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루닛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번 영상에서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 어떤 재료들이 아직 살아있나, 두 번째는 핵심 모멘텀, 이걸 분석해드리고, 세 번째는 차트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매수, 매도, 그 다음에 세력의 평단가, 매집량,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한 핵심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여러분들 루닛은 자, 의료 AI죠. 의료 AI. 이게 지금 솔직히 루닛이 가장 상승폭이 커요. 이 상승폭을 봤는데 문제는요, 지금 RSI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언제든지 매도 물량이 쏟아진다는 거죠. 자, 시가총액이 어느덧 1조 3천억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언제든지 매도 물량이 쏟아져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손절폭을 항상 두고 매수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선 이 녀석들의 성적표, 자, 1분기 성적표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매출액 110억, 110억? 여러분들 시가총액 1조 3천억인데 매출이 110억이에요. 분기당. 이게 뭐지? 그리고 마이너스 24억 영업이익. 적자죠. 이게 적자폭은 많이 감소를 했는데 일단은 이 몸집에 비했을 때는 뭔가 좀 실적이 너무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얘는 그럼 어떻게 된다? 결론 말씀드리면은 얘는 그냥 기대감 하나, 이 기대감 하나로만 올랐던 주식이에요. 어떤 기대감이 있었냐면은 지금 이제 이 녀석들의 의료 AI 기술, 이것을 이제 사용하는 곳이 글로벌적인 의료기관이 2,000개에서 사용해요. 2,000개에서. 2,000곳에서 이 루닛의 거를 사용하는데 문제는 초기다 보니까 돈을 비싸게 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상당히 적죠. 또 플러스 정부와의 계약, 이게 지금 2분기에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갔다가 2분기 정부 계약 얘기 나오면서 바로 더 큰 급등. 일반 기업보다 정부랑 계약하는 게 시장에서는 더 큰 호재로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다른 종목에도 좀 접목해 볼 수 있겠죠. 이런 호재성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그리고 이제 얘들이 가지고 있는 게 이 항암, 면역 항암제랑 이중항체 기반의 이런 개발 기업과의 또 계약을 또 하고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제약사, 바이오 이 약 만드는 애들이랑도 계약을 하다 보니까 의료기관이 아니라, 그러면은 지금 얘들의 고객사가 기본적으로 봐도 지금 2,000곳인데 이번 연도 지금 3,000곳 이상 늘어난다니까요. 그러면은 24년도에 실적이 어떻게 변할까요? 이거 한 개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이 루닛이 궁극적인 목표가 자, 암, 이 암을 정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솔직히 우리나라 현대병 중에 가장 큰 골칫덩이입니다. 흔히 나 말한 얘기도 이 몸, 이 병, 질병적인 얘기가 아니라 그냥 골 때리는 놈들도 이 사회 암적인 노화, 뭐 이런 식으로 이 암이라는 단어가 엄청 좀 그렇죠. 근데 이것을 완전히 정복하는 이 AI, 의료 AI 말 그대로 초기에 바로 진압을 할 수 있는, 그럼 우리의 평균 수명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암으로 죽는 사람도 적어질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암을 위주로 개발 중이기 때문에 해외 투자자에 대한 비율이 상당히 높은 기업입니다. 해외 투자자가 높은 비율로 투자를 한다는 거는 이 기업은 전망이 정말로 좋은 거예요. 바이오와 헬스케어 쪽에서도 절대 빠질 수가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우린 루닛을 계속해서 봐야 된다. 문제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맞죠? 분명히 한번 꼬꾸라지는 구간이 옵니다. 왜냐? 이렇게 과매수 구간 들어가면은 이런 폭을, 이 정도 폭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30%는 빠지고 다시 오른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그 시기예요. 지금 거의. 아마 지금 이번 주까지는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주쯤에 좀 눌림목 제대로 받은 걸 확인하고 그대로 가면 되지 않나 이렇게 보는데, 지금 여기 구간 그리고 여기 구간 딱 이 정도만 보면은 한 10만원 초반, 9만원 후반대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뭔가 좀 장기 투자보다는 단타하세요. 단타. 단타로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를 봤을 때 너무 큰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좀 단기적으로 한 3에서 5% 피봇 분석을 이용해서 이제 좀 캔들 분석 자체를 하면 되는데, 아직 이게 어려워요. 솔직히 전일의 종가, 고가, 저가 다 이 평균에서 다 계산해야 되는데 좀 여러분들이 계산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생각해 본 게, 아니 그냥 제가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 여러분과 함께 매매를 하면 어떨까 해서 이 루닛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저와 함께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 딱 장중에 함께 루닛을 매수매도하면서 하루에 단타 어떻게 할지 이런 거를 좀 같이 제가 좀 잡아드리면은 여러분들도 실력 늘 거고 돈도 벌 거고 좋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방에 초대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루닛 하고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카톡방 복잡해서 싫으신 분들, 아니면 나는 좀 그래도 주식을 좀 할 줄 아는데 그냥 팁만 주면 된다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이 루닛에 대한 이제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자료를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자, 여기 제가 1차, 2차, 3차 목표가 넣어놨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 자, 비중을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세력들이 분명히 빠져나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게 수급으로밖에 확인을 못해요, 우리는. 그래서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매도하셔라. 이게 가장 좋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물리지 않으려면 이걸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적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리스크 줄이고 수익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루닛 자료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네 글자 루닛 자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그냥 간단히 루닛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금 또 그것도 그렇지만은 제가 여러분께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정말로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지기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laughs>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